안녕하세요, 규민입니다. 세계 최연소 오페라의 유령 팬텀 역을 맡은 남자, 한국 배우 최초 웨스트엔드에서 미스사이공 투이를 연기한 남자, 넓을 홍, 빛광, 빛날 호, 넓은 빛으로 뮤덕들의 심장을 관통시키는 남자. 오늘은 자랑스러운 한국 뮤지컬 배우 홍광호 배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서울에서 태어난 홍광호는 화가인 어머니의 영향으로 일찌감치 피아노와 바이올린, 클라리넷 등을 배우며 예술적 감각을 키워나가기 시작합니다. 초등학교 시절 솔티와 함께라는 공연으로 이 년간 교회 무대에 섰던 홍광호는 어렴풋이 남들보다 목청이 크다는 점도 깨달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중학교 시절 머리에 노란 물을 들이고 귀를 뚫고 친구들과 짝을 지어 싸우는 등 사춘기에 방황하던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를 본 홍광호의 친누나 뮤지컬 배우 홍별님은 자신이 다니고 있던 계원예술고등학교에 진학을 권유했고, 홍광호는 집에서 가깝고 머리를 좀 더 기를 수 있다는 생각에 계원예고 진학을 결심하게 됩니다. 큰 목청의 아버지와 노래를 잘하시는 어머니의 디엔에이 덕분이었을까요? 당시 뮤지컬은 단순히 아동극으로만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홍광호는 친누나의 속성 과외로 무사히 계원예고에 입학하게 되지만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배우를 할 생각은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학생들끼리 꾸민 첫 연극 무대에 선 뒤 생각이 바뀌게 되는데요. 한 인터뷰에서 그는 수줍음이 많았는데 무대에서 내가 숨을 멈추면 관객도 숨을 멈추는 모습을 보며 카타르시스를 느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홍광호는 언젠가 지킬과 팬텀을 연기하는 뮤지컬 배우를 막연히 꿈꾸기 시작합니다. 중앙대 연극영화과에 입학한 홍광호는 경력이 없다는 이유로 번번이 오디션에 떨어지며 너가 더 잘생기고 키가 컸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듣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길이 아닌가? 라는 생각 대신 두고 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더욱 독하게 연습에 매진했고, 그 결과 이천이 년 뮤지컬 명성황후의 런던 공연에 앙상블로 참여하며 뮤지컬계의 첫 발을 들여놓게 됩니다. 하지만 공연 일정이 바빠 웨스트엔드의 멋진 작품을 보지 못했던 홍광호는 명성황후 공연이 끝난 뒤 아쉬운 마음에 다시 런던을 찾게 되고, 웨스트엔드에서 오페라의 유령을 관람한 그는 큰 충격을 받았고 죽기 전에 저 공연 무대에는 꼭 서리라 다짐을 하며 가슴속에 깊은 열정이 불타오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에게 여전히 혹독했습니다. 계속되는 오디션 탈락에 그는 군입대를 하게 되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배웠던 클라리넷의 특기를 살려 이천사 년 강원도 홍천에서 군악병으로 군복무를 하게 됩니다. 그는 군복무 중 외박증을 끊고 위수지역을 벗어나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 중인 조승우의 지킬앤하이드를 보고 다시 복귀를 하기도 했다는데요. 계원예고 선배인 조승우의 공연을 보며 한동안 가슴이 떨려 잠을 이루지 못했고 반드시 저 주연을 따내고야 말겠다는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무사히 전역 후 다시 수많은 오디션을 받지만 여전히 돌아오는 답은 경력이 없다며 서류에서 탈락해 제대로 된 역량을 보여주기도 힘들었던 그는 비교적 국내 배우들에게 선입견이 없는 외국 연출자들의 작품을 위주로 오디션을 보기 시작했고 이천육 년 미스 사이공의 앙상블과 커버 역으로 그의 인생의 두 번째 뮤지컬을 올리게 됩니다. 막바지 공연이 진행될 즈음 홍광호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공연 도중 주인공 크리스 역의 마이클리가 목에 이상이 생겨 더 이상 공연을 이어나갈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극중 여주인공과 남주인공이 약혼을 하고 다음 장면에서 결혼을 해야 하는 상황. 그는 급하게 대타로 투입된 자신을 본 관객들 머리 위에 누구세요? 라는 물음표가 떠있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뮤덕들 사이에선 노래 잘하는 커버가 있다며 매니아들 사이에서 이름이 알려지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이천칠 년 뮤지컬 스위니 토드는 홍광호의 이름 석자를 제대로 각인시키는 작품이 되었는데요. 조연 토비어스 역의 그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소름 돋도록 깨끗하게 올라가는 고음과 더불어 힘을 잃지 않는 성량에 객석이 술렁이기 시작했고 이때부터 관객을 사로잡으며 실력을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이천구 년에는 무려 천삼백 대 일의 경쟁력을 뚫고 지킬앤하이드의 주연 자리를 꿰차게 됩니다. 그동안 쌓아온 실력의 진가를 제대로 발휘할 수 있었던 홍광호의 지킬앤하이드는 군입대를 앞둔 조승우가 가장 겁내하는 후배라는 말이 나왔을 정도로 가장 주목받는 차세대의 주자로 떠올랐죠. 또한 이천구 년 오페라의 유령 라울 역에 캐스팅되며 런던에서 마음먹었던 꿈을 이루기도 했으며 이천십 년 그의 나이 이십구 세에 팬텀 역까지 소화해내며 세계 최연소 팬텀의 타이틀을 거머쥐게 됩니다. 지킬과 팬텀을 모두 연기하는 그의 목표를 모두 이루었지만 더 큰 기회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천십사 년 영국 웨스트엔드의 미스사이공 오리지널 프로덕션에 홍광호가 캐스팅된 것인데요. 한국에서 활동하는 배우가 웨스트엔드에 캐스팅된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레미제라블, 오페라의 유령, 캣츠 등 세계 사 대 뮤지컬을 모두 제작한 프로듀서 카메론 매킨토시는 세계 각지에서 모인 수많은 배우들의 오디션에도 불구하고 캐스팅 발표 시점까지 투이 역에 적합한 배우를 찾지 못했고 고심하던 끝에 한국으로 눈을 돌린 것인데요. 당시 노트르담 드 파리에 출연 중이었던 홍광호는 오디션 영상을 준비하여 영국으로 보냈고 영상을 본 카메론은 단번에 홍광호를 캐스팅했습니다. 이렇게 미스 사이공의 이십오 주년 기념 공연을 함께하게 된 홍광호는 뮤지컬의 본고장에서 엄청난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데스노트, 맨오브라만차 등 뮤지컬 남자 배우들이 한 번쯤은 꿈꾸는 배역을 모조리 소화해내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뮤지컬 배우 중 한 명으로 우뚝 올라섰습니다. 지금까지 홍광호 배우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